츠키도 오자마자 잠을 청하고 있어요. 지금 문 밖에 누가 두들기고 있네요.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도와줘. 나 좀 들어보내줄래?
들어와, 들어와.
아니.
많이 추웠구나. 어떻게 된 거야?
고마워. 당근을 줄게.
어, 근데 되게 좋다. 설산상장. 복층이네요. 이 옆에 온천도 있는 것 같고. 음, 일단 또 밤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많이는 없지만 <laughs> 또 츠키가 이제 온천 위에서 음, 이제 하늘과 먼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츠키는 춥지도 않은가 봐요. 츠키라서 털이 둘러싸여 있어서 그런가? 또 이제 츠키가 먼 산을 바라보고 음, 자야죠 또. 지금은 또 이제 밤이기 때문에 잠을 자야 됩니다. 우리 츠키도 얼른 음, 먼 길을 이렇게 오느라고 수고했으니까 잠을 자게 냅두도록 하고요. 음, 또 아침에 뭔 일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은 설산이고요. 이제 아침이 됐어요. 네, 쿠폰을 받아주고요. 일단은 가챠 쿠폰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가챠보이 이천이네요.
안녕. 나한테 장난감이 있는데 아무도 놀아주지 않아.
내가 놀아줄게.
난 가챠보이야. 시간이 째깍째깍 가고 있지. 난 언제든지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만 같이 놀자. 티켓 있어?
응, 해보지 뭐.
꿈을 이뤄봐. 내게 딱 맞는 장난감이 있어.
뭔데? 한번 볼까? 쿨쿨이 잘 시간이 부족해요. 나는 맨날 자는데. 응. 어, 멋있고 따뜻한 옷입니다. 설산에서 입으로 살게요, 일단. 잠깐만. 이거 근데 입을 수가 있나?
꼬마 토끼, 설산에 놀러 온 거냐? 난 이 마을을 지키는 보안관이야. 나쁜 짓을 하다가 잡히진 않길 바란다.
알겠어요.
근무가 끝나면 온천에서 쉬어야겠군.
아니 얘는 치킨 뭘 아침인데 자 이렇게. 아침에 <laughs> 집 와도 자고, 어? 저녁에 집 와도 자고, 밤새 방금도 잤으면서 또 자? 안돼 츠키야 일어나. 안되겠다. 옆으로 가보자. 오,
맛있게 생겼구나, 꼬마 토끼야.
아.
혹시 카드 있어? 내가 어릴 때 삼촌이 카드놀이 하는 법을 알려줬거든.
한판 하자.
거짓말.
뭔 카드 얘기하는 거죠? 카드놀이를 한다. 기차역이 언제 문을 열지? 난 가야 하는데. 일단은 큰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 근데 당근 당근이 애매한데? 당근으로 스노우보드를 살까요? 스노우보드를 살까 지금 고민 중인데 너무 돈 이게 너무 비싸다. 이거 만원 충전해서 왔는데 만 개 충전해서 왔는데도 이렇게 많이 삽니다. 살게요 그냥. 일단은 사백사십 개 남았고요. 스노우보드를 한번 사봤어요. 츠키가 졸리나봐요. 맨날 자나봐.
누가 아직도 얼어붙은 호수에서 불법 낚시를 하고 있어. 너무 추워. 온기가 필요해.
츠키가 졸린가봐요. 자기 냅두도록 할게요. 츠키의 모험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지천입니다. 오늘 츠키의 모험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봤고요. 츠키가 이제 집에 가려고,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음, 기다리고 있네요. 이번 설산 여행에서 그렇게 한 건 없지만, 음, 제가 들은 정보로는 이제 설산을 할 때 컵라면을 많이 사오고, 음, 낚시도 할 수 있고 요런 게 많다고 하니깐요. 일단 낚싯대를, 어, 다음에 또 한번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준비할 게 엄청 많아요. 대도시에 갈 때는 당근 만 개를 한 번 더 충전해서 가도록 하고요. 설산에 올 때는 이제 컵라면이나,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한 번 더, 음, 습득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처음 여행보다는 두 번째 여행 때가 훨씬 더 유익하고 재밌는 걸 많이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츠키가 이제 집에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네, 이제 또 버섯마을에서 츠키가 어떤 행동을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츠키는 항상 잠만 자네요. 네. 네, 츠키가 집을 왔어요. 네, 이제 갔다가 집을 왔고요. 우리 츠키가 또 이제 갔다 와서 차를 먹고 있습니다. 우쿨렐레 한번 쳐보자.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노란 오리, 노란 오리 위에 편하게 누워있다가 햇볕이 따가워서 일어났다. 구운 토끼가 되는 줄 알았다. 조심해야겠다. 다시 햇볕이 드는 데서 잠들지 말아야지. <laughs> 어, 옆에 기린은, 기린이 있는데 그냥 대놓고 자네요.
어, 츠키? 오랜만이다. 웬일로 버섯마을에 돌아왔어?
안녕, 치. 최근에 다시 이사왔어.
다시 보니 정말 반갑다. 다음에 한번 만나자. 여긴 종일이라도 앉아있을 수 있어. 정말 마음이 탁 트이거든. 오늘 날씨 좋네.
난 구운 토끼가 될 뻔했다고. 괴물잡기. 자, 이제 괴물잡기를 사용할 때 여기 오른쪽에 호숫가가 있잖아요. 이쪽에 오리가 가끔씩 보인대요. 근데 그 오리를 클릭하면, 어, 몇 퍼센트 확률로 알을 준다고 합니다. 그 알을, 알을 팔면 당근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당, 그 오리는 거의, 어, 밤에 나온다고 하니깐요. 밤에, 음, 와서 오리를 한번 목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되게 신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일단은 낚시도 한번 해보고요. 제발 썩은 장어만은 뽑지 말기를. 으쌰! 오! 배스! 좋아. 낚시해서 팔아서 당근을 모으도록 할게요. 츠키야 좀 더 잡자. 그게 나란히 앉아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치야, 내가 고기 잡아서 고기 많이 줄게. 기다려.
알았어.
이차. 오! 고기가 지금 막 들어와요. 고기가 막 들어오고 있어요. 어, 지금 와, 블루길도 잡, 지금 막 잡혀요. 지금. 지금 츠키 막 잡혀요. 또, 또, 또? 와, 뭐야?